이래서 레이 살 바에 베뉴, K3, 아반떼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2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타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스탠다드에 버튼 시동팩, convenience 추가하셔서 1460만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옵션을 사치고 레이의 넓은 공간과 경차의 혜택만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이라면 스탠다드에서 구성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레이는 전 등급이 자동 변속기고 뒷좌석에 짐 태울 때 유용한 폴딩 시트까지 전부 지원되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튼 시동팩을 넣어야 하는 이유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뿐만 아니라 앞좌석 열선 시트와 인조 가죽 시트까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45만원에 이 정도 구성이니 아무리 싸게 차를 산다고 해도 이거는 무조건 넣어주는 게 맞고요. 60만원짜리 convenience도 꼭 넣어야 하는 게 뒷좌석 열선 시트와 하이패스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운전석이 대폭 업그레이드 된다는 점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으로 온도 조절 편해지고 운전석 전동 허리 지지대로 장거리 주행 시 허리 쑤심 많이 줄여줍니다. 거기에 운전석 유리를 원터치로 up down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창문 내리고 올리는 거 편해지고요. 운전석의 시트 높이까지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convenience의 60만원은 비싼 거 아닙니다. 이것도 무조건 넣어주세요. 이거 외에도 60만원짜리 디스플레이 오디오를 뭐 넣으려면 넣어도 됩니다. 못난이 컴팩트 오디오를 뜯어버리고 8인치 액정이 달리니까 실내 분위기가 다 바뀌게 되죠. 또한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와주니 60만원이 그리 큰 돈은 아니긴 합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면 이 60만원으로 싸제 안드로이드 내비 매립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까지도 설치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굳이 정품을 넣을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1번 조합에선 넣지 않았어요. 1번 조합이 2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가죽 스티어링 없습니다. 지금이 우레탄 스티어링이라 재질이 좀 아쉬우시다고요? 그러면 이마트에서 가죽 스티어링 멋진 거 사서 달면 됩니다. 그게 오히려 개성 있어 보이고 좋죠. 열선 스티어링 없는데요. 열선 스티어링이 아니라서 아쉽다고요? 그런데 열선 스티어링 정말 추운 겨울에 외부 주차할 때나 유용하지 나머지 계절엔 쓸 일도 없습니다. 굳이 필수는 아니에요. 14인치 알로이 휠 없는데요. 지금의 스탠다드 휠이 너무 깡통이긴 합니다. 그런데 휠이 멋지다고 레이가 고급차가 되는 건 아니죠. 그리고 휠 같은 건 운전자 본인이나 신경 쓰지 남들은 별 관심도 없습니다. 8인치 내비게이션 없는데요. 근데 레이의 8인치 내비는 원격 시동 같은 원격 제어 기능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걸 굳이 달아야 하나 싶긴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스탠다드에선 추가도 안 돼요. 이 110만원 주고 정품 내비 다느니 차라리 레노버 P11 사서 매립하는 게 낫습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프레스티지의 convenience 8인치 내비게이션 추가해서 1640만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탠다드에서 추가할 수 없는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가죽 열선 스티어링과 뒷좌석 슬라이딩 시트, 6대4 폴딩 시트는 오직 프레스티지만 제공하니까요. 거기에 8인치 내비게이션을 넣으면 8인치 내비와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와주니 따로 지저분하게 내비 매립할 필요 없습니다. 이게 맵 업데이트도 무선으로 되니까 SD 메모리 뽑아가며 컴퓨터에서 업데이트 할 일도 없죠. 2번 조합이 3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프로젝션 헤드램프 없습니다. 이 프로젝션 램프가 이쁘긴 한데 그래봤자 일반 노란빛의 헤드램프일 뿐입니다. 이건 LED도 아니고 HID도 아니라 굳이 돈 써가며 바꿀 필요가 없어요. 15인치 휠 없는데요. 레이가 휠이 커진다고 뭐 누가 알아주나요? 이거 휠 커봤자 연비만 낮아지니까 굳이 돈 더 줘가며 달 필요는 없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없는데요. 그런데 이거 있다고 전방 충돌 사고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운전에 집중해서 하는 거겠죠. 기계에다가 안전을 맡기면 안 됩니다. 운전자 주의경고 시스템 없는데요. 이게 앞차 출발 알려주는 기능인데 그 전에 그냥 앞차를 잘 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아무리 정차 중에 스마트폰 쓴다고 해도 앞차는 좀 신경 쓰고 있으면은 이런 기능은 없어도 됩니다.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이 필요하신 분이라면 프레스티지의 컨비니언스, 8인치 내비게이션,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추가해서 1750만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왕 사는데 좀 꾸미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이 스타일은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와 LED daylight, LED 후미등이 야간에 보면 확실히 있어 보이긴 해요. 뭔 놈의 경차에 있어빌리티냐고요? 그래도 이왕 사는 차 좀 이쁘게 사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죠. 그리고 15인치 휠과 14인치 휠 간의 디자인 차이는 너무나도 큽니다. 그래서 스타일은 안 넣고는 못 참게 돼요. 드라이브와이즈는 사실 모닝처럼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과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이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안전 기능은 하나라도 더 있는 게 좋아요. 3번 조합이 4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오렌지 인테리어 없습니다. 하지만 오렌지라고 해도 가죽대기 색만 좀 바뀌는 거지 이게 뭐 천연 가죽이나 나파 가죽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 이런 거에 현혹될 필요는 없습니다. 4.2인치 컬러 LCD 없는데요. 하지만 계기판이 완전 LCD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정보창에 컬러 기능 추가되는 것 뿐이죠. 그리고 계기판은 지금의 계기판보다 구형 계기판이 더 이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필수가 아니에요. 동승석에 under tray 없는데요. 그런데 레이가 수납 공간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굳이 이것 때문에 상위 등급은 갈 필요 없습니다. luggage net 없는데요. 트렁크 공간에 짐이 날아다니지 않게 그물을 쳐주는 게 바로 이 luggage net인데 레이 트렁크가 짐이 날아다닐 정도로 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좀 좁아서 꽉 끼는 게 문제죠. 그래서 굳이 이런 것 때문에 돈 더 쓸 필요는 없습니다. 레이 풀옵션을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시그니처에 컨비니언스, 8인치 내비, 스타일 추가해서 1785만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3번 조합 대비 35만원 더 올랐습니다. 일단 이렇게 레이 풀옵션에도 3번 조합에 비해 35만원 더 비쌀 뿐입니다. 그래서 이왕 여기까지 온 거 풀옵션 해야겠다 싶으시면 4번 조합 사시면 돼요. 시그니처가 되면서 오렌지 컬러 포인트를 차에 넣을 수 있고요. 이 오렌지색을 실제로 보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발색을 잘 해두어서 싸 보이지 않고 전 괜찮더라고요. 상큼하니 군침이 돕니다. 4.2인치 컬러 LCD가 되면 계기판의 각종 정보가 시인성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뒷좌석 floor under tray에 이것저것 넣을 수 있으니 제대로 된 수납의 레이를 타게 되죠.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1번 조합 1460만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후방 주차 센서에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와 오토 에어컨까지 있으니 있을 건 다 있죠. 하지만 적당히 옵션은 넣고 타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180만원 더 주시고 2번 조합 1640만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14인치 휠에 가죽 열선 스티어링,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와 주니 따로 싸제 작업할 게 없죠. 하지만 외관이 좀 아쉽다 싶으신 분이라면 110만원 더 주시고 3번 조합 1750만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15인치 블랙 투톤 휠에 projection 헤드램프, LED daylight, LED rear lamp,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로 이탈 방지 보조로 능동형 안전장치까지 챙기게 됩니다. 아니 레이가 1750이라고? 이럴 거면 차라리 풀옵션 사고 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35만원 더 주시고 4번 조합 1785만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렌지 인테리어 포인트와 뒷좌석 under tray와 조수석 under tray까지 레이의 모든 수납 공간 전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2번 조합 정도 추천드립니다. 심리적으로 1700이 넘는 레이를 사는 건 도저히 용서가 안 돼서 그렇거든요. 동급 차종 비교해 보겠습니다. 같은 경차인 모닝과 작고 앙증맞은 베뉴로 비교해 볼 텐데요. 경차와 소형 SUV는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모닝은 길이와 폭이 레이와 동일합니다. 경차 규격 때문에 그렇겠죠. 하지만 휠베이스는 모닝이 레이에 비해 120mm나 작습니다. 그에 비해 베뉴는 레이에 비해 길이는 445mm, 좌우폭은 175mm나 더 큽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휠베이스는 레이와 같아요. 그래서 이걸 알 수 있는 건 레이가 베뉴에 비빌 정도는 아니지만 실내 공간만큼은 무시할 건 아니라는 겁니다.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모닝과 K3, 베뉴로 비교해 볼 텐데요. 비슷한 옵션 조합 기준 모닝은 레이에 비해 180만원 저렴합니다. 그에 비해 K3는 363만원 더 비싸고요. 베뉴는 275만원 더 비쌉니다. 이래서 레이 살 바에 베뉴, K3, 아반떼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유류비를 보면 레이는 연비가 떨어지는 차라 1km 주행 시 127원이 소모되며 10만 km 주행 시 1269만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그에 비해 모닝은 218만원 덜 들고요. K3도 123만원, 베뉴도 65만원 덜 듭니다. 레이가 차 급만 경차이지 유류비는 진짜 중형차 뺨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5년 10만 km 주행 시 유지비를 비교해보면 모닝은 레이에 비해 219만원 덜 들고 K3는 1.6 배기량 때문에 43만원만 덜 듭니다. 베뉴는 오히려 78만원 더 드네요. 그래서 차량가액의 경차 특화된 취등록세와 5년 10만 킬로 유지비까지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모닝은 처음에 180만원 저렴했지만 나중엔 405만원까지 벌어집니다. 진짜 경차다운 유지비는 레이가 아니라 모닝인 거죠. K3는 처음엔 363만원 비쌌지만 나중엔 451만원으로 가격 차이 더 벌어지고요. 베뉴도 처음엔 275만원 비쌌지만 나중엔 415만원으로 역시 가격 차이가 더 벌어집니다. 레이는 이렇게 보니까 모닝과 K3 딱 중간에 있는데요. 정말 귀신 같은 가격 포지셔닝이죠. 가격표 한줄평하겠습니다. 레이가 준중형급에 유지비가 드는 건 틀림없지만 그렇다고 준중형 사기엔 또 이만한 상품성의 차가 없긴 합니다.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